십일월 십이일 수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시는 이 시편 말씀은 인생의 희로애락 가운데에 우리 삶 가운데 어려운 시간들이 다가올지라도 바른 신앙의 자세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하나의 신앙의 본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 드리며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며 내 삶 가운데에 내 삶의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눈을 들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겠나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이 고백 가운데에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도 또 동일하게 주님을 또 붙들고 나아가시는 그런 복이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보시는 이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이 열다섯 편의 성전에 올라가는 시를 함께 보고 계십니다. 이 시편이 또 저자들이 다 다르고 동시대에 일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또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 기록된 시기와 내용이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공통된 주제로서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드리며 내 삶의 고난 가운데에 아, 이러, 다시금 내 삶을 돌이켜서 성전으로 올라갈 때에 하나님을 아, 예배드리겠나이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백이십이 편, 백이십사 편, 백삼십일 편, 백삼십삼 편의 아, 표제어를 보시면 다윗의 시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고 또 백이십칠 편에서는 솔로몬의 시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의 시 그리고 또 솔로몬의 시 또 이제 여러 다른 저자들의 아, 그러한 시편이 이제 한데 어우러져서 이것을 또 이제 아, 묶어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아, 시로 그렇게 이제 드리고 있는데 아, 성전에 올라가면서 아, 부르는 그 목적으로 아, 이 시편들이 사용되어진 것은 아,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보다 훨씬 후대의 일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성전에 올라가는 시를 아마도 포로기 이후에 이렇게 아, 노래로 아, 그렇게 고백하며 아, 불러졌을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아, 제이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 때부터 사용되었으리라 또 아, 추측을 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 상황을 보시면은 아, 정말 아, 포로기 가운데 겪었을 극심한 환난을 아, 또 지칭해서 이 시편의 기자들이 아, 이 어려운 상황을 또 아, 묘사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오늘 이 시편 기자도 정말 극심한 환난 가운데 처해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가려고 하는 그러한 신앙적인 의지와 결단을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포로기 가운데 정말 아, 나라를 빼앗긴 서름 가운데에 아, 여러 가지 아, 겪게 된 아, 환난의 상황들, 아, 그리고 또 성전으로 아, 올라가는 아, 이 순례자의 여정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아, 그 과정 가운데 닥쳐오는 고난들, 아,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또 사막에 아, 정말 여러 가지 아, 예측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되는 아, 그러한 아, 심정을 토로하면서 이 시편 기자는 아, 이렇게 아, 어려운 아, 시간들 속에서도 아, 내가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아, 여러 한인 동포분들이 전 세계 가운데 흩어져 있는 것을 볼 때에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것이 이제 결국에는 이 환란의 시간 가운데 흩어져서 뿔뿔이 흩어져 살게 되는 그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인 동포들을 디아스포라라고 지칭을 하기에는 이것이 이제 역사적인 의미로는 디아스포라가 나라가 침략을 당해서 나라가 빼앗기고 나라를 잃어버려서 정말 전 세계 가운데 뿔뿔이 흩어져서 목숨을 겨우겨우 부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또 포로로 끌려가서 겪게 되는 정말 환난들을 바라볼 때에 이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는 이 원래 이 의미상으로는 정말 사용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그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토론토 신문에 보니까 자기 자가를 소유하지 못한 사분의 삼 이상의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인구가 아, 주택을 아, 갖기 원하는 그러한 꿈을 포기하는 아, 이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아, 물가 상승과 경제적인 또 아, 어려움과 아, 계속해서 아, 치솟는 아, 이 집값으로 인하여서 내 집 마련의 아, 꿈을 갖기는커녕 내가 이것을 그냥 포기하고 아, 정말 하루하루 아, 생활을 겨우겨우 버텨나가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아, 고백하는 아, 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삶을 아, 토론토의 삶을 통해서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 미국에 가면 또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캐나다에 아, 우리가 이 땅을 아, 밟게 될 때도 고국을 아, 떠나서 이 외국 땅을 살게 되는 아, 그 이유가 정말 꿈을 아, 품고 내 삶 가운데에 아, 뭔가 새로운 것을 한번 아, 이뤄보고자 또 이 새로운 땅을 도약하면서 이 땅 가운데 내가 갖고 있는 그 꿈을 정말 이루어보고자 하는 그러한 심정으로 아, 캐나다로 아, 이민 오신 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비단 아, 한인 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아, 세계 각지에서 캐나다 땅을 아, 밟게 되는 아, 그러한 아, 해외 동포들을 아, 그들의 삶을 통해서도 또 볼 수 있는 아, 부분일 텐데요. 아, 이렇게 우리가 한국에 살고 있지 않은데 조국을 떠나서 아, 세계에 아, 뿔뿔이 이렇게 흩어져 사는 삶 속에서 내가 정말 뭔가 아, 소망적으로 아, 꿈을 갖고 나아가기보다는 때로는 이 현실적인 맞닥뜨린 상황 속에 내가 또 어려운 아, 이러한 아, 국면을 또 맞이하여서 아, 때로는 나의 것들을 포기해야만 하는 아, 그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아, 이 시편을 읽을 때에도 아, 동일한 그 시편 기자의 심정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상황적으로 어떠한 아, 일로 인하여서 아, 고국을 떠날 수밖에 없고 세계 각지에 뿔뿔이 흩어져 사는데 하나님을 예배할 때가 이르러서 다시금 주님께 예배드리는 아, 그 시간을 갖기 위하여서 이 성전으로 아, 올라가는 예루살렘을 아, 방문하는 이러한 아, 여정 가운데에 아, 어찌 보면 큰 꿈을 아, 갖고 있는 것도 아, 내려놓을 수밖에 없고 그러한 상황 중에 아, 주님만 의뢰하는 아, 그것을 또 할 수밖에 없는 아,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아, 또 동일하게 아, 이 절 말씀에서도 주님 아, 은혜를 베풀어 아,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주님께 아뢰면서 이 극심한 아, 내 삶에 닥친 이 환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 상황들을 아, 헤쳐나갈 수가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방금 읽으신 아, 이 구절에서는 아, 남종이 또 아, 상전을 아, 바라보고 또 여종이 또 여자 상전을 바라보는 아, 그러한 아, 상, 상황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또 떠올려 볼 때에 아, 우리가 또 부모의 순종을 통하여서 또 아, 믿음의 아, 가문이 또 생겨날 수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또 자녀가 아, 순종을 하게 되는 아, 그것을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서는 한나가 정말 주님을 간절히 붙들기 원하면서 주님 나의 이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평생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한나의 믿음의 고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지금 처한 처지는 어렵고 정말 소망이 보이지가 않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사 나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을 때에 주님 이 여종의 삶을 주님께 드리겠나이다라고 하는 이 고백 속에 결국에는 사무엘상 삼 장에서도 이 어린 사무엘이 주님께 고백하기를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어머니 밑에서 이 믿음의 자녀가 태어나는 것을 보게 되면서 이 또 여종의 순종을 통하여서 또 자녀 세대 가운데에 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것, 아, 이것이 참 놀라운 하나님의 또 영적 원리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십이월이 되면 우리가 또 대강절을 기념하게 될 텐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을 바라볼 때에 그것에 앞서서 또 누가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그 육신의 부모가 되셨던 마리아를 통하여서 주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심지어 아직 혼례를 이루지도 않았는데 임신을 하게 되고 그 시대적 문화적인 상황 가운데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내가 하나님의 여종입니다. 순종의 자리로 나아갑니다라고 고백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마리아 육신을 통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 앞에 믿음의 이 순종의 제사를 드리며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부모님을 통하여서 또 믿음의 자녀가 또 순종의 삶을 드리는 것을 볼 때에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 하나님의 종들이, 아, 그것이 남종이 되었든 아, 여종이 되었든 정말 주님 앞에 아, 순종과 믿음을 통해 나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이 일 절 말씀 가운데 우리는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라고 아, 이렇게 고백을 할 때에 우리 삶 가운데 내가 닥친 현실과 상황은 너무나도 어렵고 나의 마음을 어렵게 하지만 그럼에도 나의 신앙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갑니다. 나의, 내가 눈을 들어서 이 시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소원하며 나아갑니다라고 이 동일한 고백 속에 우리의 삶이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